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여기는 모주급 아이들인데요. 빨긋빨긋 예쁘죠? 우와, 요 아이 크림슨 로터스 너무 꿀돼지 아닌가요? 꿀돼지 꿀돼지. 수요일 날은 오늘은 놀이터가 판매가 없는 날이라 또 놀이터 창들, 그리고 며칠 전에 놀이터가 저면을 하는데 너무 팔이 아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우, 요거 키메라금 비싸게 놀이터가 그 옛날에 비싸게, 작년 재작년에 그 옛날도 아니네요. 요거 9만원? 키메라금을 9만원에 9만원에 사갖고요. 지금 모주는 가고요. 전부 모주는 가고 이렇게 아가들이 남았습니다. 아가들이 그래도 몇 남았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엽모카. 아우, 예쁘죠? 이렇게 모주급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 한번 보실래요? 마티니. <gasps> 요즘 가격도 착해졌죠. 요 피멍 좀 보세요. 피멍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피멍. 놀이터는 요 피멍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요것도 슐란도 피멍 아주 아이들이 동글동글하고 예쁩니다. 예쁘죠? 앞으로 놀이터도 요거는 링고스타 철화 요것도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누가 필요하시다는 분 있으시면 요거 놀이터가 열심히 키운 아이인데요. 여기가 앞인데 어떻게 수영이 요렇게 됐어요. <laughs> 링고스타 철화가 요렇게 노랗게 물이 들었습니다. 슐란이 여기 또 있죠. 슐란. 요거는 슐란 스페셜. 요건 슐란 스페셜. 여기도 슐란. 요거는 머큐리. 머큐리 딱 보면은 나 머큐리야 하고 있죠. 요거는 슈퍼 치히로가 너무 지금 못난이가 됐습니다. 못난이가 됐어요. 아가를 요렇게 둘을 저쪽에도 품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찌그러졌어요. 지금 모주가. 아우, 힘들겠죠. 한엽 주피터가 이렇게 잘 있고요. 슈퍼 미라클들이 여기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아가를 많이 품는 바람에. 오스카는 아직은 아가를 안 품어서 괜찮아요. 모주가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비스 <gasps> 너무 멋있죠. 보비스도 멋지고 요 마슈 마리아 슈퍼클론도 멋지고요. 와, 요 아이도 요거 참 예뻤었는데 아가를 품는지 아니면 왜 이렇게 하엽이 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장미의 숲 놀이터가 새 아이를 적심해서 한 아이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한테 보냈고요. <laughs> 친구한테 하나 보내고 또 두 아이가 남았어요. 새 아이를 적심을 해서 이렇게 키우면서 겨울부터 키우면서 두 아이가 남았으니까 또 이것도 판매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는 판매할 아이들인데요. 저면을 다 했는데 저면하고 지금 한 이틀, 2, 3일 지났죠. 왜냐면 요거를 조금씩 조금씩 저면을 하다 보니까요. 진짜 몇 아이 저면하고 또 조금 있다 또 몇 아이 하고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면서 그랬더니 또 다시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어우, 예쁘죠? 요거 주피터입니다. 막 이렇게 이상해졌어요, 아이가. 이상하죠. <laughs> 그리고 요건 샬롯인데 이렇게 또 올망졸망하고요. 코데로이가 이렇게 화상을 많이 입어서 제가 여기 따로 빼놨습니다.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요거 이런 아이들 전부 판매할 아이들입니다. 요거 너무 예쁘죠? 레드 다이아몬드고요. 요 아이는 이름이, 이 아이는 뭘까요? 이름이 없는 아이인가요? 아, 이름이 없는 아이. 놀이터가 이름 없는 아이라고 제가 옥상에서부터 키웠던 아이, 요 아이. 여기 있는 아이들 보면 거의 전부 놀이터가 요것도 말간 놀이터가 옥상에서 열심히 키웠던 아이들입니다. 아우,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이렇게 이 아이도 주피터인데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서 저면을 해놨더니 물이 하루 이틀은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또 다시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쁩니다. 이쪽은 이제 판매할 아이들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못생기고 조금 이렇게 적심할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이쪽 아이들은 판매할 아이들은 아니고요. 이쪽에는 이제 조금 키워서 이쪽으로 와서 요렇게 이쪽으로 조금 예쁜 아이들은 판매를 하고요. 조금 미운 아이들은 요것도 뭔지 이름을 몰라요. 근데 너무 예뻐졌죠. 이렇게 변이도 오고 예뻐지기도 하고, 아이들이 지금 변이가 와서 막 입장이 이렇게 뒤틀리고 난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고요. 요 아이는 또 아가까지 품었네요. 이렇게 아가를 품어 가지고 아주 <laughs> 그리고 요즘 니얼레드가 이 아이 진짜 오래 키웠어요. 놀이터가 한 4년? 4년 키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서야 이제 예뻐지고 있죠. 이제서야 예뻐지고 있고, 요 아이도 또 누군데, 아, 한엽 카이저, 한엽 카이저. 요 아이는 또 모주 쪽으로 가야 할까 봅니다. 아가를 셋이나 품어서 혹시라도 또 저런 아이도 누가 달라고 하시면 또 드려야죠. 요거는 마슈, 요것도 마슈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말간이 예쁘게 물들었죠. 놀이터가 열심히 키운 <laughs> 보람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뭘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아, 요 뒤로 이름이 숨었네요. 요것도 이번에 다 저면을 했거든요. 스위티금, 스위티금. 요 아이는 철화가 풀린 듯 해요. 요거 다 한 몸입니다. 너무 예쁘죠? 핑크핑크 놀놀이하게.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여기 또 있습니다. 피멍 보이시죠?
이번에 저면을 해놨더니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물이 다 빠졌었어요. 그런데 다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흑장미고요. 이쪽의 아이들은, 여기 아이들은 조금 못난이들은 조금 더 예쁘게 예쁘게 잘 키워서. 근데 여기 아이들은 또 우와, 저면하고 나서 오늘 처음 봤는데요. 몰개인 너무 멋있습니다. 몰개인, 베라선, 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요 아이는 또 뭘까요? 요 아이는 군생인데 안젤라라는 아이고요. 안젤라. 와, 진짜 저면하고 나서 물이 진짜 빨갛게 드네요. 이렇게. 원래 물이 들었던 아이는 저면을 하고 나도 하루 이틀만 빠지고, 요거는 에코 메리 해밀턴, 메리 해밀턴 에코 아이입니다. <gasps> 예쁘죠? 너무 예뻐졌습니다, 아이들이. 이것도 <gasps> 우라노스. 와, 피멍 피멍. 야, 진짜 예뻐지고 있네요. 놀이터가 바빠가지고 요 아이들을 못 살펴봤거든요. 저면만 딱 끝내놓고는 모카. 와, 진짜 예뻐졌네요. 요 아이는 뭘까요? 요거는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요렇게 보시면 3개, 4개, 4개, 사두군생이 되었습니다. 사두군생이 이렇게 그냥. 근데 요거 아가들을 적심을 하고요. 또 여기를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미워서. 그쵸? 일단은 조금 더 두고 보고요. 요거는 홍시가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와, 아이들이 조금씩, 요건 간츠입니다. 간츠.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고 있죠. 이렇게 저면을 해놨는데도 조금씩 조금씩 물을 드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요건 네다펄입니다. 요거는 원종 비엘라. 원종 비엘라가 또 아가를 열심히 품었네요. 이쪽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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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나 품었고요. 요건 또 분지를 했고요. 이렇게 요거는 나나캔, 한번군생 나나캔도 저면을 했더니 지금 많이 예뻐졌습니다. 조금 띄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철화 좀 보세요. 요게 무슨 철화냐면요, 레인보우 금, 레인보우 금이랍니다. 요 아이가 레인보우 금. 아우, 멋있죠? 손톱 멋있습니다. 요 아이는 또 삐죽 삐죽. 뭘까요? 이 아이는 이렇게 SP라고 <laughs> 되어 있네요. SP인데 이렇게 아가들을 여기 쭉 저기 쭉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와, 요 아이도 베로니카, 역시 베로니카죠. 베로니카는 진짜 예쁩니다. 아니, 저면을 해서 걱정을 했거든요. 그러면서도 아이들 건강 상태를 생각해서 놀이터가 저면을 했죠. 요건 제이드 스타인데요. 이렇게 제이드 스타가 너무 환엽지게 예쁘게 생겼죠. 요거는 제이드 스타가, 요거 베로니카 아가예요. 아가, 요거 놀이터가 키운 아가고요. 레드 사바스 금, 레드 사바스 금인데 살짝 이렇게 틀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금줄이 살짝 보이기는 하죠. 근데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고요. 요거 마리아 금, 마리아 금 이렇게 생겼고요.
아이들이 저면을 해놓고 아쿠아 에보니고요. 요거는 버지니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요 아이들은 다 판매를 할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이고, 예뻐지고 있네요. 저면을 하고 나서 진짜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아이들 다 물이 빠져서 판매 못할까봐. <laughs> 먼디, 아우 예쁘죠? 멋있죠? 먼디. 요 아이는 솜니엄. 요거는 순정, 각진 모습이 순정. 요거는 요런 거는 베라가모, 이 아이는 베라가모, 요거는 가이아 이렇게 아가들이 있습니다. 와, 그래도 물이 이렇게 들어와 줘서 너무 고맙네요. 이렇게 오룡도 있고요. 매직분리도 있고, 요거는 곰마리아, 요건 주성성 키스트. 여기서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씩 틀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해를 보든지 뭐 하든지. 요건 마슈, 요건 맥라이징도 이쪽으로 살짝, 이쪽이 안쪽이라 따뜻한가 봅니다. 여기 지금 여기 하우스 밖이라 춥거든요. 곰마리아도 있고요. 요건 또 뭘까요? 머큐리. 요거는 주성성 키스트, 세라피스. 여기는 작은 아이들 <laughs> 모아놓은 곳. 이렇게 요즘 작은 아이들을 좋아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모아놔 봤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예뻐졌네요. 아, 저면이 역시 좋기는 좋습니다. 요거는 어게인 산딸기입니다. 어게인 산딸기 놀이터가 24년도에 품어갖고, 24년도 겨울에 품었을 거예요. 이렇게 예쁘죠. 와, 예쁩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요 아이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새빨개졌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요거는 블랙 다이아고요. 요거는 랑콤 있고요. 요거는 배틀 엔젤. 요거는 인디안 바손. 물은 안 들었지만 이제 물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노즈 마몽드. 요거는 블루 드래곤. 딱 표시가 나죠. 블루 드래곤은 딱 표시가 나고요. 요건 샬롯 변이. 샬롯 변이고요. 요건 네다펄. 네다펄은 표가 탁 납니다. 이렇게. 그쵸? 요거는 노랑이로 바뀌는 아메스티나입니다. 아메스티나. 그리고 요거는 독일 에보니. 독일 에보니가 놀이터에 꽤 많습니다. 여기도 독일 에보니, 여기도 독일 에보니, 요것도 독일 에보니 같아요. 독일 에보니가 꽤 많죠. 닭 울음소리가 들리죠. 옆에 농장에서 닭을 키우고 있습니다. 농장을 안 하시면서 옆에 회사 사장님께서 닭을 몇 마리 갖다 놓고 키우시더라고요.
그 땅 정작 땅 주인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고요. 옆에 아메스트로 교배종, 어우 예쁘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요렇게 두 화분대를 이제 달총이님께서 오셔서 영상을 담아서 요거 이제 판매를 해 주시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딱 준비해 놓고 저면까지 마쳤습니다. 저면까지. 그리고 여기서도 또 못난이들은 혹시 또 안 예쁜 아이들은 놀이터가 데리고 가서 적심도 하고, 요것도 독일 에보니 멋있게 생겼죠. 요건 달샤베 베라가모. 달샤베 또 하나 있는데요. 그 아이는 제가 달샤벳이 몇 아이 있어요. 그 중에 또 달래맘 언니가 주신 달사벳이 있는데 그 아이는 놀이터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제가 선물을 받은 아이이기 때문에 잘 키우고 있고요. 근데 조금 요즘 얼굴이 미워졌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아우, 요거는 이름을 모르는데 요렇게 예뻐요. 요거 두 아이나 있습니다. 요거는 육종마리아 철화. <gasps> 멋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놀이터가 이렇게 적심해서 아이들 키우고 있습니다. 적심도 하고, 아직은 놀이터가 적심은 많이 안 했어요. 왜냐면 아직은 서툴러서 많이 안 했고요. 이제 모주에서 나온 아가들 적심을 요즘 많이 하고 있죠. 모주에서 아가들이 나오면 적심을 꽤 하고 있습니다. 요거밖에 안 돼요. 아직 화분대 하나도 안 되죠. 요렇게 적심한 거는 하나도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아이들이 보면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아주 적심해서 나오는 아이들은 올망졸망, 조금 자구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길쭉하게 안 나오고요. 제가 옥상에서 키울 때는 아이들이 전부 길쭉해서 엄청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길쭉해져서. 근데 여기 와서는 이렇게 물을 자주 주고, 이렇게 바람에, 찬바람에, 지금 바람이 차가워서 저 이렇게 한 겹 입고 있는데 차가워서 지금 저는 추워요. 앞치마도 입었는데 춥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을 자주 주고 자주 이렇게 잘 말려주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통통해져요. 그래서 키핑장들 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진짜 똥실이 똥실이가 돼요. 요거 보시면 다 적심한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아가들이 나옵니다. 둥글둥글하게. 옥상에서처럼 뾰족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동글동글한 모습으로 슈퍼 미라클. <laughs> 제가 하엽은 다 떼줬어요. 요 아이들 크라고 다 떼줬고요. 여기도 보면 예쁘죠. 나테일이 하도 병이 와서, 나테일이 너무 병이 와서 제가 그냥 잘라 놓고, 지금 이 아이들이 이렇게 컸는데요. 지금 모주는 아직도 그냥 잘라진 채로 있어요. 왜냐하면 이상하게 모주가 건강하지가 못해요. 이름 없는 아이인데 요거 보시면 여기 나오고 있죠. 핑크로. 이렇게 해서 물을 자주 주고 또 잘 말려주고 한 풍기로 말려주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통실통실. 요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통실통실해요. 이 아이가 뭐냐면요, 핫세. 핫세. 아우, 예쁘죠. 요것도 이제 조만간 잘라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놀이터에도 예쁜 창들이 많으니까요. 이제 달쭉님이 오셔서 한번 방송을 하고 또 판매 실방을 할 거니까 많이 많이 오셔서 많이 많이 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작은 아이 에버굿 멋지죠? <laughs> 열심히 물 주고 열심히 저면하고 열심히 가끔 한 번씩 칼슘제도 주고, 또 놀이터는 벌써 지금 살균제를 2번을 했어요. 걱정이 돼서 날씨가 며칠 전에 너무 뜨거웠죠. 날씨가 너무 뜨거우면 아이들이 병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겨울 지나고 지금 두 번 살균제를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수요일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